1월 1일 저녁 샤브향. 샤브향.
엄마 지금 엄마랑 같이.
오, 야채 벌써 들어가나요?
네가 엄마 옆에. 네가라고 하지 마.
물이 팔팔 끓여야 되는 거 아닌가요?
고맨 나가.
서브 메뉴로 파스타, 그다음에 감티, 만두, 그다음에 떡볶이, 그다음에 서호. 어, 이건 뭐야? 뭔데?
그 감자 샐러드인가?
숙주도 넣어주고 배추랑 숙주를 많이 넣어야 맛있어.
너무 많이 넣네. 아니, 이거 이렇게 됐다. 엄마 하나 해줄게. 이거 봐봐. 이렇게 됐잖아. 엄마 해줄게. 엄마가 해줄게.
아, 맛있어.
이렇게 싸서 원하는 소스를 살짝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젓가락으로 싸서
먹고 얘기해주세요.
오, 진짜 잘 쌌네. 너무 큰데 위험해. 조금씩 먹어. 꼭꼭 씹어, 꼭꼭. 아, 야채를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좋네. 잘 싸먹네.
수 있어. 아, 뜨거.
어이구, 잘 먹네. 와, 옛날 떡볶이.
마.
날씨 추울 때 따뜻한 국물이 좋지.
너.
똑바로 서. 야.
누나, 그냥 그 끼워 먹었다.
국수 맛있지?
나 국수 한 번도 못 먹었어.
아이고야, 잘 먹었습니다.
갈비 마지막 세 번만 더 드립니다. 6,900원이 아니라 3,200원.